오늘 귀한 시간을 내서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과 발표 및 토론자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이제 오늘
귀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특히 오늘 그 기주, 귀중한 어, 노중국 교수님과 네 분의 또 토론자분들, 그리고 오늘 이 학술회의를 함께해 주시는 대구사학회와 오랜 역사와 문화를 품은 도시지만은 그동안에 우리 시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없는 어, 역사는 미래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어, 오늘 이 학술회의가 대구시의 역사를 따뜻한 관심과 또 많은 격려와 그리고 많은 의견을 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둘, 셋. 했습니까?
네.
예, 그럼 다음은 저희, 저희 오늘 슬로건이 더 큰 대구, 새롭게 시작하는 대구 역사거든요. 근데 제가 더 큰 대구 하면 새로운 역사라고 이렇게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예.
이윤갑 선생도 어디 계세요? 앉아 계시고. 이런 분들이 그 기조 강연을 하셨어야 되는데 예, 잘못 선정된 그런 발표자입니다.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 주최 측에서 특히 대구시의 문화예술 디자인도 아주 멋지게 잘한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참석자가 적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는 것 같았는데 어, 없는 것 같아요. 도시국가를 제외하고는. 그래서 일본이 보통 도쿄 집중이 심한 일극 집중 이렇게 비판을 많이 받죠. 반성도 많이 합니다. 표현이 있습니다. 그 정도로 파리 집중이 심하다고 하는데 오분의 일이 안 돼요. 예. 근데 영향에 대해서 고생하고 지방은 지방대로 점점 삭막해지고 고사해가는 그런 윈윈이 아니고 대학 시절에 경제학과 때 배운 아서 루이스라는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사람 중에서 하는 두꺼운 책을 썼습니다. 이분은 조선에 두 번인가 왔어요. 두 번 또는 그 이상 왔어요. 고을의 원님 군수가 안 계시더라. 어디 가셨느냐 물어보면 을에 서울 가고 안 계신다. 서울에 왜 가셨느냐 하면은 아예 관심이 없어요.
자기가 다스리는 고을에는 관심이 없고 돈 좀 뇌물 써서 더 좋은 자리로 영전할 생각밖에 없. 한성부윤 또는 한성판윤이라고 불리는데요. 천팔백구십사 년 그 웬만한 다 가봤죠. 지리학자로서. 일본 왔다가 조선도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 이렇게 온 거예요. 다 가봤는데 이런 나태하고 기운도 없고 열심히 일할 생각도 없고 이 나라는 희망 없다 이렇게 써놓습니다. 그런데 근데 그 중에 제일 잘 살고 제일 부지런하고 눈빛이 초롱초롱하고 그 민족이 조선인이다 이거예요. 이 민족의 우수성, 근면성을 보여주는 것이죠. 우리가 그런 민족입니다. 그러니까 지도자를 잘 만나고 체제가 잘 되면은 더러운 그런 민족으로 타락할 수도 있다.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비숍의 이 관찰은 얼마나 당시에, 근데 저는 저 번역이 잘못됐고 소용돌이라고 하면은 물 속에 들어가서 빨려 들어가는 걸 우리가 소리가 아니고 자기가 미국 저 캔사스 같은 데서 본 대평원에 회오리 바람이 막 하늘로 치솟아 오르는 회오리 바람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한국 올 수도 없었어요. 그리고 개척하고 이 사람에 대한 많은 음해가 있었고, 특히 이 사람이 고려 하버드 대학 졸업생입니다. 하버드가 굉장히 진보적인 대학입니다. 예. 미국에서 제일 진보적인 대학을 미술관에 가면은 앤더슨 컬렉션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왜 저런 걸 썼을까? 그보다는 저는 아들한테 보낸 편지 중에 존경하는 편지. 다음은 고당 조만식, 조만식 선생의 명언입니다. 이것은 정반대죠. 왜 자꾸 실, 지방 분권 이 두 가지를 다 한다고 합니다. 전에는 이 두 개가 따로 위원회가 있기도 해요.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우리만 이렇게 이상하게 전부 수도에 다 서울에 모아놓고 지방을 죽이고 있는 건데 잘못된 이 선조들이 조상들 보기에 부끄럽지 않도록 살아야 되겠다. 방금 제가 저 여쭤보니까 그 일하는 연구.